이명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들 보세요. 우리 구독자님들, 요즘 귀에서 삐, 윙잉 하고 소리가 들리실 때 있나요? 특히 조용한 밤에 누우면 더 크게 들리고 괜히 무섭고 잠도 뒤척이게 되고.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. 혹시 큰 병이면 어쩌나 청력 더 떨어지는 건 아닐까. 혼자 생각하면 걱정이 더 커지잖아요. 사실 이명이란 게 꼭 위험한 건 아니래요. 나이가 들면 귀의 신경이 조금 예민해져서 그럴 수도 있고요. 스트레스, 피로, 혈압 변화 때문에 잠깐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니까. 너무 겁부터 먹지 않으셔도 돼요. 아, 내 귀가 조금 지쳐 있구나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. 도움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스트레스 줄이기. 긴장하면 소리가 더 선명해져요. 따뜻한 차 한 잔 드시고 숨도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. 둘째, 큰 소리 피하기. 티비나 휴대폰 소리 조금 줄여보세요. 귀도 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셋째, 배경 소리 활용하기. 너무 조용하면 삐 소리가 더 도드라져요. 잔잔한 빗소리, 클래식, 파도 소리 같은 걸 살짝 틀어두면 이명에만 집중되는 게 덜해져요. 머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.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기도 하지만 아래 같은 경우엔 꼭 진료 한번 받아보세요. 소리가 갑자기 심해지거나 며칠 몇 주가 지나도 나아지지 않을 때, 한쪽 귀만 유독 더 심하고 어지럽거나 몸 균형 잡기가 힘들고 귀가 먹먹하고 청력이 줄어든 느낌이 들면 이건 귀 안쪽 신경이나 혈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대요. 병원에서 청력 검사 한번 해보시면 확실히 알아볼 수 있고요. 초기에 챙기면 증상 악화도 막을 수 있으니까 너무 미루지 마세요. 다음에도 도움되는 이야기 가져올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돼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